장마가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다시 무더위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 무덥겠습니다. 오후 한때 내륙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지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작은 우산 하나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정체전선이 물러나면서 폭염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곳곳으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 아침 기온 21도에서 24도로 시작하겠고 낮 기온은 25도에서 32도로 낮 기온이 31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습도가 높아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최고 체감 온도가 33도 이상으로 더욱 높겠으니까요. 더위에 따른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내륙 곳곳으로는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제주 산지는 오늘 저녁부터 내일 사이 비가, 그 외 내륙 지역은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 소나기가 지날 텐데요. 제주 산지는 5mm 미만, 강원 내륙 산지는 5에서 40mm가 예상되고요. 전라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경남 내륙은 5에서 20mm 오겠습니다. 소나기만 아니라면 한낮에는 전국적으로 자외선이 강하겠는데요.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에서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겠고 오존 지수 또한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제주도에 다시 비가 시작되겠고요. 그 밖에 내륙 지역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토요일에는 비구름대가 북상하면서 전국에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해 다음 주 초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토양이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는 상황이라 산사태 위험은 여전합니다. 계속해서 철저한 점검과 대비해 주시고요. 습도가 높아서 더위가 더 심하게 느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온열질환 예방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